콘PD.
안녕하세요, 콘입니다. 오늘은 스페이스핑크에서 모든 팀원이 풀콤보를 달성해서 만점인 백만 점을 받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어떤 보상이 주어지는지 동진핑크 멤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스페이스핑크가 오인 모드인데 동진핑크 멤버들이 시간 조율이 힘들어 좀비고 유튜버 나나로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나나로님 채널도 많이 방문해주세요. 멤버들과 열심히 연습하면서 스페이스핑크 모든 곡 풀콤보 영상도 촬영 중에 있으니 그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